인천에 시간당 30mm 이상의 장대비가 쏟아졌습니다. 출근길 일부 도로와 인도가 물에 잠겼는데요. 장마전선의 영향은 모레 저녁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고동혁 기자입니다.
수인선 신포역 4번 출구 일대 갑자기 쏟아진 빗물로 도로가 물에 잠겼습니다. 빗물이 역류하면서 맨홀 뚜껑도 반쯤 열렸습니다. 수인선 인천 구간 개통 이후 가장 많은 비가 내리면서 배수로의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거 빗방울이 좀 잦아들고 이러면은 금방 이게 빠졌었는데 지금은 거의 안 빠지잖아요. 시간이 저쪽 길 큰 길에도 지금 많이 차 있고.
보행자들의 불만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폭우에 인도는 물론 횡단보도마저 물에 잠기면서 보행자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바지를 걷고 인도 위를 걷는 사람들, 인도까지 점령한 물웅덩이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많이 불편하죠. 이거 부실공사 뻔히 아는 거죠. 지금 만조 때 되면 지금 오늘 5시 반이 만조예요. 그러면 중구청에서 나와서 대비를 해야지. 이거 뻔히 아는 건데.
긴급 출동한 소방대원들도 진땀을 뺐습니다. 꽉 막힌 배수로를 뚫고 물길을 냈습니다.
배수 안에 있는 오물 같은 거 제거하고 또 다른 방향으로 좀 물이 빼질 수 있는가 지금 확인하는 중이에요.
호우 경보가 내려진 인천에는 시간당 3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일부 도로와 주택 내동이 잠겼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수도권 기상청은 7일 오후 늦게까지 50에서 최고 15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만큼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고동혁입니다.